어, 이 친구 왜 나랑 눈 마주치지 건방지게? 안되겠다. <laughs> 야, 먹었는데 박격포야. 와, 졸라 불쌍하다. 와, 난 제가 뭐 들고 있길래 뭐 들고 있길래 펀치 날려다가 칼 던진 건데 박격포였어. 와, 졸라 불쌍하다. 어떻게 그 많은 총 중에 저기서 박격포가 떠가지고 박격포 먹고 나가지? 불쌍하다. 근데 원래 배그라는 게 그런 거야. 그렇게 똥맛 다 보면서 성장하는 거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라. 어, 근데 여기에 애들 좀 많은가 봐. 헐, 스크스 죽었어. 기다려 스크스. 네 복수는 내가 해줄게. Good. 야, 근데 여기서 뛰는 소리도 들리네. 야, 헤드샷, 헤드샷 좋다잉. 게임은 뭐다? 게임은 장비빨이다. 어? 뭔 총인데 저, 저 뭔 총이냐? 어? 어? 뭐야? 도망가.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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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딱 무서워, 도망가. 아, 쟤 왜 쫓아와? 아, 나 진짜 돌겠네, 진짜. 아니, 쟤 왜 쫓아오노? 쟤 왜 쫓아오는 거야, 대체? 왜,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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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존나 무서워서 깝치고 있어. 다흑.
예? 나이스. 여러분들 딱 고르세요. 베릴 써드릴까요? 에이스 써드릴까요? 골라 골라. 베릴 에이스. 골라 골라. 어, 베릴이 압도적이네. 님 베릴 못 쓰잖. 오! 베릴로 치킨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나 어이가. 님 베릴 못 쓰잖아? 저 베릴만 십 년 차예요. 무슨 소리. 님 베릴 못 쓰잖아? 그거 혹시 저 자극하려고 일부러 그러신 건가요? 제대로 성공하셨네요.
베릴로 치킨시 만추 깔깔.
오케이. Fuck you, man! 일로와. 어어어! 어, 음. 약간의 문제가 있었어요. 아니, 에이스 쓰다가 베릴 쓰니까 갑자기 그래서 그래 임마. 죽였다니! 오, 왜 점프가 돼? 아, 나 몰라! 오, 나 구 킬이야? 나 구 킬이야? 자, 원 줍니다. 위에 있는데 내려와야죠. 아, 나 총알이 없다 근데. 이게 안 맞아? 어? 이게 왜? 어? 잠깐만요. 자전거맨 있거든. 자전거맨? 총 그따구로 쏘지 마라. 기분 나쁘게.
저도 다 차 터지는 건 계산이 없었는데. 와! 새끼 남의 차는 어! 어! 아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안 미안. 나무 뒤에 있습니다. 나무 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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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 해줌 까비. 이 마우스 포인트 있죠? 흰색 마우스 포인트. 이 가운데를 적의 머리에 갖다 댑니다. 그 다음에 그냥 일어나서 쏘면 됩니다. 잘 보세요. 아! 따! 넌, 널, 너 새끼야. 잠기는 건 너야, 이 새끼. 이 새끼야. 어, 너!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말한 거 감사합니다. 아이고, 말한 거 감사합니다. 아이고, 말한 거 감사합니다. 이거 첫 킬부터 좀 레전드였잖아. 이 친구 나 내리는 거 보고 차, 총 먹으러 왔지만 응 어림도 없지, 이미 콩천 달리는 중 <laughs> 이러고 먹었는데 아 박격포. <laughs> 삼 인칭 시점 보세요. 삼 인칭 시점. 이렇게 날아와서 마체테 먹고 당장 던져 뚝배기. 뚝배기. 이렇게 죽었습니다. 야, 아주 건방졌죠 이 친구. 아주 아주 건방졌죠. 내 차는 오지게 쏴놓고선 지는 살아가겠다고 자전거 타고 가는 게 아주 역겨웠습니다. 욕을 안 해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아주 건방진 놈을 제가 바로 그냥 여러분들 건방지기 때문에 뚝배기. 우와! 야 이거 자전거 진짜 뭐야? <laughs> 야 이거 진짜 뭐야? 자전거 시점이야. <laughs> 야, 아 근데 옆에 깜빡 터졌네. 방금 머리 머리 나오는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예? 진짜 잘했다 이 자식. 앙, 나 너무 잘했디.
바이바이.